터졌나?
아니야, 안 빠졌어.
안녕하십니까? 산정도 보여행 지홍석입니다. 오늘은 서해 바다에 위치한 고군산군도로 섬 트레킹을 떠납니다. 이곳은 선유도 인근에 위치한 장자도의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10시 40분, 드디어 배가 장자도 항을 출발합니다. 우측으로 대장도의 대장봉이 멋지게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배가 가고 있는 전방의 좌측 방향으로 보이는 섬은 관리도입니다. 관리도로 가는 승객과 등산객들을 내려주고 배가 다시 출발합니다. 우측으로 대장도의 대장봉과 멀리 횡경도가 차례로 조망됩니다. 배의 좌측으로 우리가 가야 할 말도와 보농도, 명도가 보이네요. 두 번째의 경유지 섬은 방축도입니다. 방축도 선착장입니다. 이곳에도 등산객들이 많이 찾습니다. 이제는 명도로 갑니다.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방축도의 랜드마크 독립문바위입니다.
독립문 바위의 뒤쪽으로 방축도와 다리로 연결된 섬은 광대도입니다. 배의 정면으로 우리가 내려야 할 명도가 보이네요. 광대도와 명도를 연결할 데크다리는 내년이 되어야만 완공될 것 같네요. 11시 10분 명도 선착장에 도착합니다. 명도 섬의 마을 입구에는 화장실과 안내도가 세워져 있네요. 아직도 백일홍이 피어있는 트레킹로가 예쁩니다. 구렁이 전설 전망대가 보이네요. 구렁이 전설 전망대보다는 이곳의 조망이 훨씬 더 좋습니다. 명도와 보농도, 말도를 연결하는 다리가 환상적입니다. 아직 등산로가 완성되지 않아 개발 중입니다.
섬 주변으로 해벽이 멋지고 좋습니다. 함께한 일행들의 기념 촬영입니다. 보농도로 넘어가는 다리를 건넙니다. 까마득한 다리 아래로 학공치 무리들이 보입니다. 보농도 정상부로 오르는 등산로가 만만치 않네요. 조금 전 지나온 명도 방향의 조망도입니다. 지나온 방향으로 한 번 더 조망을 즐깁니다. 드디어 내림길, 끝섬으로도 불리는 말도로 넘어가는 다리가 보이네요. 정말 멋지게 조망되는 환상적인 다리입니다.
지나왔던 명도의 뒤쪽으로 선유도, 주변의 섬들이 차례로 조망됩니다. 말도 좌측에 독수리처럼 보이는 바위가 보입니다. 달섬이라 부른다고 하네요. 책갈피 바위입니다. 지나온 보농도와 명도, 선유도 방향 조망도입니다. 말도의 정상부로 오르는 데크길 계단 등산로입니다. 섬 정상부에는 지금은 폐쇄된 기도원 건물이 보입니다. 내림길에 갈림길입니다. 배를 타는 시간이 촉박해 데크길로 하산로를 잡습니다. 갈림길에서 잠시 전망대를 다녀오기로 합니다. 교회가 있는 말도리 마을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가야 할 말도의 여객선 선착장입니다.
여객선 선착장으로 가는 내림길입니다. 여객선 대합실도 있네요. 말도리 여객선 선착장 주변의 안내도와 표지석입니다. 시간 여유가 있어 경찰서가 있는 말도항 주변으로 갑니다. 카메라 렌즈로 당겨보는 반도섬과 등대입니다. 말도항 너머로 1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말도 등대가 보입니다. 말도 등대와 도끼섬의 천년송, 반도섬이 보입니다. 천년송이 보이시나요? 그리고 등대도. 조금 전 왔던 길을 되돌아 나갑니다. 우리들을 싣고 갈 배가 들어오고 있네요. 하루에 두 번 정도만 운행하는 정기 여객선입니다. 말도를 출발한 지 30여 분 만에 대장도에 도착합니다. 바다 위 배에서 바라보는 선유봉도 아주 멋지네요. 장자도의 여객선 선착장에 도착해 말도와 보농도, 명도 트레킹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